사별 같은 경우에는 이미 벌어진 사건이기 때문에 그 사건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돌이키기가 힘드니까. 그래서 왜 뭐 남편이 뭐 사고로 돌아가셨다, 아니면 병으로 돌아가셨다, 갑자기 무슨 문제가 생겨서 이별하게 됐다, 아니면 자식을 잃었다, 이럴 경우에는 그 상처를 가슴에 묻는다는 표현을 하잖아요. 그 묻기까지의 과정이 굉장히 힘들고 그거를 받아들이기까지가 굉장히 힘든데 어쨌든 돌이킬 수 없는 거잖아요. 하지만 외도의 상처라는 거는 외도라는 사건이 벌어졌는데 이거를 삼키지도 못하고 뱉지도 못하는 딱 걸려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이게 뱉었으면 얼마나 좋겠고 삼켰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게 안 되고 여기에 걸려있으니까 숨도 못 쉬는 고통을 느끼는 죽음의 고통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재혼의 상처는 걸려있는 거는 맞는데 과거에 내가 그런 트라우마를 갖고 있다 그러면은 아, 나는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이구나, 결국 내 팔자구나, 이 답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좀 무너뜨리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같은 거거든요. 초혼에서의 외도의 상처나 재혼에서의 외도는 상처는 뭐 그 크기나 무게가 완전히 다르다고는 할 수 없어요. 비슷한 건데 이제 다만 다른 거는 초혼에서는 그 감정을 엄청나게 폭발을 하고 이런 표현들이나 이런 것들을 분노 폭발들을 대부분 하시지만 재혼에서는 그렇지 않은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않고 그냥 감정도 아예 올라오지도 않고 거기서 그냥 포기해버리는 분들이 많다는 거. 그거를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대방을 뭐 응징하거나 또 그랬냐 뭐 거기서 더 세게 더 무섭게 상대방을 몰아붙인다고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또 한 번 너는 전 결혼에서도 바람핀 사람이니 또 지금도 바람펴서 나랑 이혼한다 하더라도 너는 계속 그렇게 살 거니까 그냥 어쩔 수 없으니까 그런 인간이니까 그렇게 살아라 라고 그냥 내버려 두는 것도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결혼이라는 거는 뭔가 이유가 있겠죠. 이렇게 만나게 된 이유가. 그 이유들을 맞서서 해결하지 않으면 계속 그 문제들이 대상만 바뀔 뿐이지 계속 문제들이 발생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 번은 맞서서 극복하려는 의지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아니면 결혼관계에서도 이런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내 배우자가 바람폈다 그러면 아 이거 못 살죠. 당장 이혼하죠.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예요. 그런데 이 문제에 직면하게 되면 그거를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단정을 짓지 말라는 거죠. 이랬으니까 이랬다. 그리고 아, 난 이러려고 그랬는데 내가 지금 왜 이렇게 무너진 거야? 내가 쟤를 저렇게 사랑했나? 이런 생각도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판단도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배우자 외도가 발생이 됐을 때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분노하는 이유는 물론 뭐 정말 그만두기 위해서 분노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회복이 안 될 거다라고 생각해서. 이게 재혼해서 또다시 상대방이 바람을 폈을 때, 외도를 했을 때, 아, 이 문제는 진짜 해결이 안 될 거야. 그때처럼 돌아가고 싶지 않아. 왜냐하면 옛날에 트라우마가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들 쉽게 생각을 하고 빨리 결정을 내리고 빨리 이혼을 해버리거나, 아니면 빨리 그냥 그 관계를 정리해버리거나, 아니면 내 삶을 끝내버리거나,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뭐 재혼 부부에서 발생되는 외도 문제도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그 방법이라는 거는 결국은 이 사람이 상처 치료를 했을 때, 뭘 알았을 때, 어설프게 알았을 때도 치, 그 접근하는 방법이 다르고 전혀 몰랐을 때도 접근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접근하느냐, 그리고 어떻게 이걸 원인 분석을 할 수 있느냐, 이 능력이 있는 상담사라면 설령 두 번째 배우자 외도를 내가 겪게 됐다 하더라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저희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이분들이 의지가 있느냐 없느냐, 가능성이 있느냐 없느냐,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재혼에서도 아, 다 끝났으니까 내 팔자니까 이제 더 이상 희망이 없으니까 라고 내려놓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더 많은 심리 이야기가 궁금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